안전관리 그런 점검 같은 게 정기적으로 꼭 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연면적이 2천이나 3천 정도 되는 건물들은 국가에서 의무적으로 시행하게 한 그런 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법들을 챙기기에는 건물주들께서 좀 버거운 부분이 있죠. 그런 거를 좀 이행하지 않을 시에는 과태료나 징역 사유도 될 수가 있어요. 이게 이하의 징역 또는 이하의 벌금 사유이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스에셋 김찬울 PM이라고 합니다.
찬울 PM님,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가 PM들의 업무들을 좀 찍으려고 하시는데 찬울 PM님은 어떤 업무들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현재 임대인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공실 채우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이 되게 좋지가 않습니다. 신사역부터 강남역까지 공실 퍼센트가 25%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임대인분이 이제 혼자 핸들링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엠스에셋이 대행하여 임차인들을 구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저희가 하는 일은 매경 매물관리센터라는 사이트에 저희 매물을 올립니다. 거기에 맞는 임차인들을 구하려고 홍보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협력하는 공인중개사가 있습니다. 강남에 역삼동에 공실이 났다 그러면은 주변 이제 공인중개사들과 협력해서 임대 제안서 같은 걸 만들어서 배포하면은 공인중개사분들께서 검토를 하고 예비 임차인들한테 브리핑을 하는 것이고요. 최대한 좋은 임대 제안서를 만들고 그것을 바탕으로 임차인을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매물 같은 거를 인터넷에 올린다고 했는데 그런 매물들은 어느 분들이 보통 보시는 거예요?
그런 매물들은 보통 다른 공인중개사도 볼 수도 있고 네이버 부동산이라든지 그런 데를 통해서 임차인들이 보통 주로 보려고 합니다.
이제 슬쩍 옆자리에 있는 <laughs> PM님한테 왔는데 PM님은 어떤 일들을 좀 하실까요?
공통적인 그런 업무 범위는 비슷하지만 지금 7월 초거든요. 초기 때문에 정화조 청소 일정을 잡는다든지, 그리고 또 건물의 크기나 설치된 시설물에 따라서 다 해당하는 점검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점검 업체와 미팅을 하기 위해서 시간 조정을 하고 보고드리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전관리 그런 점검 같은 게 정기적으로 꼭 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연면적이 2천이나 3천 정도 되는 건물들은 국가에서 의무적으로 시행하게 한 그런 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법들을 챙기기에는 건물주들께서 좀 버거운 부분이 있죠. 그런 거를 좀 이행하지 않을 시에는 과태료나 징역 사유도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빠지지 않고 챙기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아주 주요 업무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점검 하나 안 받았다고 징역을 살아요?
이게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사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국가에서 강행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팀장님 좀 바빠 보이셔가지고 제가 잠깐 말을 못 걸었는데 아까 왜 이렇게 계속 이렇게 통화를 하고 계시던 거예요?
저희가 토요일에 비 오기 전에 안내문을 다 돌렸어요.
돌풍이 예상되니까 앞에 있는 배너랑 화분 이런 것들 다 안으로 들여놓아 주시고, 장마철에는 배수구에 물이 많이 유입이 되면서 역류할 수 있으니까 물을 바닥으로 내려보내는 행위를 좀 자제해달라, 이렇게 임차인분들께 다 안내문을 드리고 전화도 드리고 했는데, 사실 이제 저희 안내문이 왜 저희도 <laughs> 긴급 나라에서 이런 거 오면 그냥 대충 보고 <laughs> 넘기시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안 지키시는 임차인분들이 있으셨어가지고 또 다른 층 임차인분들께서 민원을 주시고 이래서 저희가 또 그런 거 나가서 다 정리를 하고 한 번 더 이제 안내도 드리고 그럴 예정입니다.
곧 있으면 앞으로 또 이제 태풍도 올 거고 장마도 더 거세질 텐데 임차인분들이나 건물주분들이 신경 써줬으면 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엠스에셋 비롯해서 건물관리 회사에 맡기시지 않고 직접 관리하시는 건물주분들이 아마 지금부터가 굉장히 괴로운 시즌이실 거예요. 아무리 사전 대비를 한다고 해도 임차인들 민원이 쉴 새 없이 계속 들어오기도 하고 시도 때도 없이 받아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어려우실 텐데, 엠스에셋 같은 건물관리 회사에 맡겨주시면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자유로워지실 수 있죠. 아마 첫 해는 아, 이렇게 <laughs> 편할 수가 있구나, 내가 이렇게 편해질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 하실 겁니다. 그럼 저는 이제 다시 전화 통화를 좀 해보고 <laughs> 엠스에셋 화이팅입니다.
지금 팀장님은 현재 하고 있는 업무가 뭐예요?
저희가 월초나 월말에 세금 관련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세무 담당하시는 법인들이랑 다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세무 담당 법인들이랑 좀 얘기를 하면서 뭐 처리를 해야 될 거 처리를 하고, 그리고 기타 민원들 같은 것들 있잖아요. 뭐 악성 임차인 같은 경우가 있을 때 내용 증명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엠스랑 같이 협업하는 법무법인팀이랑 해서 좀 얘기를 하고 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쪽에 그 건물 관리를 맡기게 되면 그런 세무사와 변호사를 선임할 때 따로 비용은 더 청구가 안 되는 부분이 있나요?
청구되는데?
그럼
네. 물론 이제 뭐 자그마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랑 협업하는 업체다 보니까 수임료를 안 받고 간단한 거는 해결해 주시는 것도 있고요. 뭐 변호사분께서 직접 이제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수임료를 받고 진행을 하게 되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알아보셔서 선생님 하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좀 금액이 좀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팀장님 혹시 봉건 PM님 지금 자리 안 계시는데 어디 계신지 알아요?
네. 아마 지금 공사 관련해가지고 그 위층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 2층이요? 아, 알겠습니다.
네, 한번 가서 한번 확인해.
여기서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저희 회사 건물 위층에 공사하고 있어서 제가 현장 감독으로 와 있습니다.
어떤 부분 공사하고 있는 거예요? 인테리어 공사예요?
저희 건물 임차인이 만기 퇴실을 하셔가지고 원상복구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혹시 원상복구에 대한 기준이 따로 있을까요?
임차인이 최초 입점할 당시의 기준으로 원상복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애매할 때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계약서에 명시해 놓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계약서에 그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다 적어 놓는 거예요?
계약서가 저희가 중요하다고들 하잖아요. 계약서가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원상복구 기준이나 임차인과 임대인 간의 분쟁 사항들을 미리 계약서에 적어 놓으면 분쟁 사항을 좀 없앨 수가 있죠.
잠깐 공사하는 거 안에 볼 수 있을까요? 네. 보다 보니까 이 공사라는 게 되게 힘든 작업이잖아요. 저희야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니까 이렇게 관리 감독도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진행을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건데 건물주 혼자서는 되게 하기 힘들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원상복구 견적도 받아야 되고 임차인 퇴실과 다음 임차인 입실도 맞추는 것도 좀 까다롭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임차인이 시설을 마음대로 바꾸게 되면 임대인에게 허락을 구한다는 조항까지 이 계약서에 작성해 놓으면은 나중에 원상복구할 때 훨씬 편하게 원상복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엠스에셋의 정봉건 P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